안녕하세요. 차 파는 여자 트럭 파는 김나원입니다. 오늘은 벌써 또 금요일입니다. 또 이제 주말이 다가옵니다. 다들 기운 내시고요. 주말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차 파는 여자 트럭 파는 김나원이 가지고 나온 매물은요. 메가트럭 5톤 덤프 트럭 가지고 나왔습니다. 현대 메가트럭 차량이고요. 5톤 덤프 차량입니다. 덤프 구조 변경된 덤프 차량이고요. 롱 덤프 차량입니다. 롱 덤프 차량은 적재함이 3m 70 정도 나오는 롱 덤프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2012년식이고요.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2년 3월 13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250마력의 수동 흰색 차량이랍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18만 620km 주행하신 차량이고요. 차량 내외관 깨끗하고요. 덤프도 셋 덤프 올라간 차량이니까요. 뭐 덤프는 보실 거 없고요. 하체 부식도 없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한 70% 정도 이상 남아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오늘도 차 파는 여자 트럭 파는 김나원과 함께 메가트럭 5톤 덤프 차량 한번 보았습니다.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